일로 올 거면서 자꾸 저렇게 쏴.
오.
자, 유튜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
이거 뒷길 지나간 거 조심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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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창문 조심. 어디 어디?
아, 거기 뗀다 거기 뗀다. 예, 거기 째고 있다.
나이스.
미션 성공.
좋았다 좋았다.
레드팀 승리.
거기라고 밖에 <laughs> 말 못함.
내가 우재 거 같이 무조건 브리핑 해줄 테니까 일단 침착하게만 해.
아, 네네.
침착하게.
애기 포기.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이길걸. 일단 갈게요, 저도.
맞춰, 맞춰.
나이스.
후방 짤.
나이스. 얘 무조건 죽길이야.
따고 가요. 이거 따고 가자.
무조건 죽길이야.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얘 몰라 얘 몰라. 하나다.
포기.
따고.
아, 상거리.
일단 클. 상관이 없어.
나이스.
미션 성공.
아, 클리어 다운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얘들 100% 100% 한 판 더 한다 이거.
웅장해진다. 그 날락차기랑 빼꼼 조심.
헐, 대박. 어이구.
오른쪽 본다.
네.
응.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이거.
나이스.
아니, 아, 이걸 맞아?
오른쪽. 월박, 월박, 월박. 월박.
아, 라플 한번 살릴게요, 이거.
실각, 실각, 실각.
이거 방 도와줘 방 도와줘 방 도와줘. 우재야 우재야.
근데 우리 센 질렀어, 센 질렀어.
빼꼼 빼꼼. 스나필 스나필 스나필.
센 센.
우리 한폭 날라갈게요.
방만 도와줘.
스나필?
나이스,
얘 필, 얘 필. 골목 갔어, 이거. 어제 방 조심해.
나 방 간다.
따라붙.
나 방 간다.
1번이나 박스 앞에 낚시 조심.
우재야 네가 먼저 클리어 해줘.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38.
우재야 형 말대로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아, 나한테 뭐 시키지 마, 진짜, 제발.
아, 안 보지 마, 안 보지 마. 실각 바로 열었다.
실각.
줄들, 줄들.
뭐 보기네. 어 뭐야?
어? 소리, 아니, 뭘.
거기서 폭빙용 하고
아, 자르고 갔다.
이거 다시 해줄게요, 이거. 아, 죽기 뛰었다. 사람 다시 한대. 아, 쏘리, 다시 못했지.
얘 정면이었어, 정면이었어.
자시 지금까지 자시.
개구. 정면 돌렸으면 보였어야 됐어. 상거리.
아, 상거리.
아, 사이 봤어야 되는데.
미션 실패.
까비.
아, 다리 걸렸네, 우리.
레드팀 승리.
까비.
까비, 어째 까비.
아씨.
어쩔 수 없나, 이거.
아, 얘가 방으로 해서 성한폭
아, 뛰는 거 조심. 야, 라펠 뛰었다, 라펠 뛰었다. 죽기, 뛰어있다, 지금. 1 다운. 얘 방스나 50. 아니, 아, 쏘리, 57.
월파게, 개월했다.
왼쪽에 그대로 째고 있다. 얘 방 있다, 그대로 있다.
우리 둘 다 자시들 둘 다 자시들 천천히 해.
왼쪽에 째고 있다. 왼쪽에 째고 있다. 예. 없으면,
실각 바로 열었다.
개과래 개과래.
와, 여자나 근데. 내렸다.
정면 둘이거든?
안 맞고, 이거.
적개고였다.
아마 셋일 거예요. 얘 몇 줄이나.
센스나, 센스나. 센스나 다 왔다.
우리 그냥 아예
리벤지 샷.
정만들, 정만들.
정면들 정면들. 월바이 개과래.
센터 앞에까지.
세네 개과래 세네 개과래.
아, 모네디야. 센 오른쪽, 센 오른쪽.
센 170에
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까비.
일로 올 거면서 자꾸 저렇게 쏴.
오.
어이스.
이야.
짱물 오면 안 되지.
윤목했다.
나이스.
나 인부 한 번.
이거도 방송 갑자기 렉 걸리네.
빼꼼빵.
나이스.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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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빼꼼빵.
나이스.
방 뛰다가 다 피쳤어. 이제 일로 와, 따라.
예. 버로우 조심해, 버로우 조심해, 버로우
아,
내가 먼저 가는,
잘한다, 얘.
꼈다, 꼈다.
없다, 없다.
내가 먼저 가는 거야.
나 뒤에, 왼쪽에 있다, 무조건.
아이, 나 인부 꼈는데.
방어도 잘 가라. 방 통 있다.
빼꼼, 빼꼼, 빼꼼. 월박 오른쪽 개거래.
네, 필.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씨발,
실강 몇 분? 방 빼고 가자.
와, 씨발. 방 하나 더, 사이 하나 더.
나 방패역까지 내가 롱 볼게.
뚜껑, 뚜껑.
롱 대놓고 중길 갔다, 중길 갔다. 중길 가는데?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 날랐다.
네.
내가 할게.
저길 조심, 저길, 저길, 저길.
꼼 다운해.
폭 없다, 얘. 사이에서 갔다, 사이, 아니야, 방압, 방압. 나 필.
와, 씨발, 미안. 중길 피백, 중길 피백.
필, 피 숫자에, 중길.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잘 가라.
나이스.
레드팀 승리.